주님과 바꾸었던 우리의 삶에 또 나의 욕심과 나의 갈망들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도 어느 때가 되면 또 주님의 뜻 가운데 내려놔야 할 것임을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는 절망적인 포기가 아니라 하늘의 귀한 것을 알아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과정임을 또 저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선을 넘어가기 전까지는 우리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를 못합니다. 그것이 정말 좋은 것인지도 알지 못합니다. 정말 이것이 우리에게 생명인지도 알지 못합니다. 그저 눈에 보이는 것, 따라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전부였음을 저희가 고백합니다. 많은 것을 안다고 했지만 실상 우리가 규정한 하나님, 우리가 만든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이제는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다시금 돌아가는 귀한 새벽 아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뭔가 불편하고 뭔가 어색하고 그동안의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그 지점에서 하나님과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20장 1절부터 6절까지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빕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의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에게 목을 씌우는 나무 고랑이라는 표준 새번역에는 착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착고 그러면 이제 이미지가 좀 더 떠올려지실 것 같고요. 마골 및 삽입이라고 되어 있는데 설명이 나와 있죠. 사방으로 둘러싸인 두려움이나 폭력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두려움이 될 것이다, 또 두려움이 닥칠 것이다 라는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바꿔주십니다. 자, 어제 주일 본문은 저희가 목요일 저녁에 나누겠지만 예레미야 성전에 예배를 드리러 온 유다 사람들에게 예레미야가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19장에 경고를 합니다. 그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9장 15절 잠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이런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니까 성전의 총감독인 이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잡아들입니다. 이 사람이 평소에 행한 일이 무엇인가? 이 바스훌이 평소에 행한 일은 오늘 본문 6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6절에 보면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내 모든 친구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바스훌이 평소에 행한 일은 뭐냐면 거짓 예언을 한 거예요. 참된 예언자와 거짓 예언자가 만난 겁니다. 그런데 이 바스훌은 직책이 좀 높은 모양입니다. 성전의 총감독이에요. 그런데 예레미야 예언을 듣고 예레미야에게 착고를 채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장면이 그 아모스서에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모스서에도 동일하게 좀 표현이 되어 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모스가 이제 선지자입니다. 근데 활동 무대는 달라요. 지금 이 예레미야가 남유다에서 활동하고 있잖아요. 근데 아모스 선지자는 여로보암 2세 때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하던 때입니다. 자, 제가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지금 이제 바스훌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마샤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니 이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습니다. 아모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로보암, 그 왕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릅니다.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가라. 그리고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해라. 이렇게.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모스 선지자도 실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지만 아마샤나 그 여로보암으로부터 굉장히 배척을 당하게 됩니다. 그 핵심 주제가 무엇일까요? 아모스 선지자에게 이야기하는 것과 또 예레미야에게 대적하는 이 바스훌의 그 깔려있는 생각이 뭡니까? 어떻게 언약 백성이 그렇게 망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어떻게 언약 백성이 망할 수 있겠느냐.
항상 거짓 예언하는 사람들이 즐겨 쓰던 단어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평화였습니다. 평화, 평화로다. 만사가 형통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분의 목적을 이루어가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분은 우리를 통해 지구상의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우리는 언약 백성이다. 우리에게는 찬란한 과거의 영광이 있다. 민족의 해방자 모세가 있으며 가나안의 정복자 여호수아가 있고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이 있고 그 다음에 지혜와 부와 명성이 있었던 솔로몬 왕이 있다. 그러한 피가 우리에게 흐르고 있는 한 우리야말로 신성 불가침을 받은 그러한 선택을 받은 자들이다. 그런 심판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어울리지 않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갑니까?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그랬죠. 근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그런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이 뭐냐면 결국 우리는 언약 백성이고 하나님은 그러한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그 하나님에 대하여 규정하는 거예요. 우상숭배의 가장 큰 심화되고 심화될 때에 나타날 수 있는 거죠. 너무나도 잘 압니다, 하나님을. 그리고 너무나도 하나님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구원의 하나님까지 경험했어요. 큰 일을 베푸신 하나님도 경험했다고. 그러니 어느덧 자신의 생각 속에 하나님이 규정되는 거예요. 하나님 결코 그러실 일 없다라는 거예요. 엉뚱한 규정화가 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감춰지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요. 하나님을 규정하고 있는 동시에 그들 안에 실상이 있다고요. 어떤 거죠? 온갖 푸른 나무 곁에, 그리고 높은 언덕에, 들판에 있는 여러 산에, 결국 뭘까요? 이교도의 의식이 계속적으로 자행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신 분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들의 실상은 숨겨진 그 부분이 있었다. 드러나지 않는 부분들. 결국 하나님을 누구를 위해서? 자신을 위하여 하나님을 규정하고 그리고 규정된 하나님 앞에서 본인들은 굉장히 안심해하고 있었다. 이교도의 의식들은, 치욕스러운 행위들은 눈에 띄지 않게 하고 결국 성전 중심으로 열심히 상쇄시켜 나가고 있는 거예요. 저 높은 산 위에 푸른 나무 밑에서 자행되고 있는 이교도 의식은 그냥 내버려 둡니다. 그리고 성전 중심으로 열심히 그 모든 것들을 계속 상쇄시켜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평화로다, 평화로다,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우리가 예배를 이렇게 드린다. 또 하나님께 나아간다. 왜 이렇게 규정화를 시킬까요? 왜 이렇게 하나님을 규정화시키고 언약의 하나님이 분명히 예레미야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시는데 왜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고 이렇게 거짓 예언을 할까요?
결국 뭐냐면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의 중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의 집을 지킨다는 사람이잖아요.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입니다. 주님의 집을 지킨다는 사람들이, 또 주의 말씀을 전한다는 사람들이, 지금 바스훌이잖아요. 주의 말씀을 전한다는 사람들이 그 중심이 하나님 중심이 이미 아닌 거예요. 하나님 이야기는 많이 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평화를 얘기할 것이다. 하나님을 들먹거리고는 있지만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을 이미 떠나 있었던 거예요. 주님의 집을 지킨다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듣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듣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심령은 썩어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 할수록 돌이키고 심령이 변화되고 날마다 새로워지는 기쁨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힘들어하고 말씀에서 떠나고 오히려 본인의 규정해 놓은 하나님 곁에 그냥 머물러 있는 것들이 너무 편한 거예요. 늘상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이러신 분이야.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오늘 말씀하시는 그 음성 앞에는 우리가 귀가 오픈되어 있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을 잘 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바스훌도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행한 일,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민족 가운데 행하신 일, 그리고 사람들을 세워서 큰 일을 행하신 것. 그래서 결론은 뭡니까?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러신 분이다. 평화다, 평화다. 말씀하신 하나님이 아니었어요. 더 이상. 오히려 말씀하신 하나님은 어디다 가두고 있습니까? 예레미야를 옥에 가두고 있는 것처럼 말씀하신 하나님은 어느 저 구석에 옥에 가둬놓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감옥에 가둔 것처럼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없습니다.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지만 이 말씀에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지를 않습니다. 설교자의 마음에도 설교자의 입술에도 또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들의 심령에도 말씀은 있지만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를 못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진리를 분별하여 진정한 회개와 돌이킴이 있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지만 오늘 찬양 가사처럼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겠다. 기도 제목이 여러 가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놔야 될 때가 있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모든 기도 제목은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을 빼앗아서 우리로 하여금 힘들게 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그 너머에 있는 더 영원한 것, 더 소중한 것들을 바라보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수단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듣기가 싫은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꼭 취하고 싶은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어느덧 전부가 되어버렸습니다. 내 신앙의 모든 것을 걸고 얻어내야 하는 전부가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보다 그게 더 중요한 위치에 가 있는 거예요. 정말 주님보다 더 값진 것이 없다라는 고백이 있다면 우리는 정말 쉽게 결정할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랑하는 사람이 정말 원하는 것이 있다면 저는 그것을 선택하기 마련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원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이며 절대적인 분이라고 믿는다면, 또 그렇게 우리가 고백한다면 정말 예레미야가 두려워했던 것이 바스훌이 아니었던 것처럼 예레미야가 바스훌이 자신을 풀어줬을 때 감사합니다라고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나갔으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막 풀려나는 시점에 또 잡혀 들어갈 수 있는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마골 밉사빕이라고 할 거다. 좋은 말이 아니잖아요. 나가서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해도 되는데 그 자리에서 자기를 풀어주는 그 사람 앞에서 또다시 잡혀 들어갈 수 있는 그 말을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가 이 예레미야의 마음을 움직인 겁니다. 자기가 혹 다시 갇힐지라도 이 말씀을 통하여 내가 다시 옥에 가두고 착고에 매일지라도 이 진리를 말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그 진리에 대한 열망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두려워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바스훌이 아니었어요. 예레미야가 두려워했던 것은 경이감이 없는 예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다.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하시든가 내가 순종하겠다라는 경이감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헌신이 따르지 않는 종교, 이것들을 예레미야는 굉장히 두려워했던 거예요. 우리도 무엇을 두려워해야 될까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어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놓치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됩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다 얻어냈기 때문에 기도 응답되었다고, 또 신앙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행하셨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은 꼭 평화다 평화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 안에 이루어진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인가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며 또 질문하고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은 다 얻어냈을 겁니다. 평화를 얻어냈고요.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신 것들 다 얻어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 다 얻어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다 놓쳐버렸습니다. 결국 우리의 내면의 개혁을 게을리하면 그 권위를 위임한, 그 지금 성전의 총감독이라는 그 권위를 위임한 그 하나님의 음성마저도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완전 타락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공동체는 특별히 말씀을 깊게 묵상하기를 원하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그리고 그렇게 전하는 사역자가 되기를 원하지만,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이 진정으로 담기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마음이 떠나 있는 그런 메시지는 아무리 그 메시지 자체가 하자가 없더라도 결국 우리 안에 역사하는 그러한 능력은 우리 안에 사라질 것 같아요. 지금 두 예언자가 있었습니다. 바스훌이라는 거짓 예언자가 있고요, 예레미야라는 참된 예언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스훌은 결국 이 참된 말씀에 대하여 깨어나지를 못합니다. 결국 하나님을 옥에 가둬버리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러한 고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많은 것들을 묵상하고 또 깨달았다고 이야기하고 또 일주일 내내 말씀 앞에 우리가 매달려 있지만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까? 라는 그러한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그렇게 말씀도 전하고 선포하고 우리가 나누지만 하나님, 좀 우리가 진실로 말씀하신 하나님을 지금 옥에 가두고 우리가 규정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너무나도 만족해하고 또 우리가 그것들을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라는 그러한 진지한 고민 가운데 오늘 진리가 우리 안에 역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혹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그 규정된 것들이 있다면 다시금 다 해제되게 도와주시고 오직 진리의 말씀 안에 우리의 심령이 개혁되고 거듭나는 귀한 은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 앞에 날마다 서 있는 공동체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듣고 있는지 좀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깊이 묵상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깎고 있지는 않은지, 말씀을 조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의 메시지는 심판인데도 여전히 평화로다 평화로다 우리가 듣고 싶은 이야기, 또 들어야만 하는 이야기, 또 우리가 원하는 바를 다 얻어내려고 애쓰면 있지 않은지, 하나님, 우리 안에 그 죄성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죄성이, 우리의 옛 자아가 말씀과 성령으로 다스림받는 하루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 어리석음이 있다면 성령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은 어떠한 관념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인데, 하나님, 우리 안에 내 자아가 살아서 그 하나님을 예레미야처럼 옥에 가두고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뤄내며 하나님 그것에 만족해하고 있는 정말 그러한 모습은 혹시나 아닌지 하나님 돌아보게 하시고, 또 교회를 이끌어가는 모든 리더십들 또한 저에게도 하나님 정말 이러한 정말 바스훌과 같은 정말 어리석음과 이 무지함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 늘 날마다 깨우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VBS, 하나님 정말로 우리 아이들이 그 복음의 귀한 잔치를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이것들 위하여 기도하며 헌신하는 우리 귀한 발런티어들, 리더십들에게 성령 하나님 기름 부어주셔서 주의 마음으로 우리 자녀들을 잘 다스려 나가고 또 양육하며 훈련시키고 그들을 섬겨 나갈 때에 정말로 우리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천국이 이런 것임을 하나님 깊이 경험하고 만족하며 누리는 귀한 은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